제조, 인터넷, 자동차까지 ESG 경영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 기업들이 이렇게 나서는 건 아무래도 이 국가 차원의 ESG 경영의 움직임도 있는 거겠죠.
네.
우리 정부도 되게 적극적이에요. 지난해 뉴딜 정책, 디지털 뉴딜, 그린 뉴딜 해가지고 환경보호 활동을 강화하겠다, 기후변화 체제에 적극 대응하겠다 했었고, 재밌는 거는 예산도 이렇게 짜고 사업도 하고 했었는데 재밌는 건 이제 올해 어떤 거 할 건지 이제 정해서 정부 부처 설명회 열었는데요.
음, 네.
이제 지난 16일에 거기서 뭐 이런 게 하나 나왔어요. 인공지능 기술을 이제 활용해서 환경 보호하겠다. 그러니까 뭐 쉽게 생각하면 이런 거 있잖아요.
음,
인공지능을 가지고 누가 얼마나 버리고 어디서 버리고 이런 걸 하겠다. 막연하게.
음.
근데 이런 게 아니고 해양 침적 이제 쓰레기, 그러니까 바다에 있는 거, 예, 이런, 그렇죠.
바다에 깊숙이 쌓여져 있는.
이런 거. 이 외 모 음료수 회사 C로 시작하는 모 음료수 회사 CF 보면 뭐 어떤 되게 훌륭하신 잠수 부부시죠. 그래서 바다에 있는 거 이제 직접 가져와서 이제 누가 하겠어요? 저희가 아니면 막 이렇게 얘기하시잖아요.
음,
그게 되게 힘들고 손수하기도 어렵고 무료로 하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런 사람이 하기 힘든 거를 이제 인공지능을 활용해서 이제 하는 거죠.
네.
이 정말 중요하게 저희가 강조하고 싶은 거는 저희 지디넷 코리아가 <laughs> 이 사업을 같이 하고 있다는 얘기를 꼭 드리고 싶고요.
음,
이런 겁니다. 해양침적 쓰레기에 대한 이미지 데이터를 쌓아서 인공지능으로 이걸 분석을 하는 거죠.
네.
그래서 어디에 얼마 쌓여 있는지 지도도 만들고 어떤 건지 이렇게 뭐 분류도 하고, 그럼 나중에 이 아까 잠수부님들 말씀드렸는데 사람이 힘들어요.
음,
이걸 다 하기가.
음,
그래서 드론이나 잠수 로봇 등 활용해서 이제 처리도 하고 이제 개선 활동을 하는, 바다에 떠다니는 부양 쓰레기도 마찬가지고요.
그쵸. 바닷속에 뭐 그물, 폐그물이나 뭐 타이어, 막 이런 목재 이런 게 막 무분별하게 이렇게 엉켜 있을 수도 있고, 근데 들어 사람이 들어가서 이거를 처리를 하려고 하면 갑자기 어떤 장비가 필요할 수도 있고, 이거 모르는 일이잖아요.
네, 네. 그럼요. 그렇지, 그렇지,
아니면 위험에 빠질 수도 있고, 그러니까 이거를 데이터를 이제 우리가 보는 거죠.
그렇지, 그렇죠.
이거 어떤 쓰레기가 어떻게 있나. 그래서 미리 알고 그거에 이제 대비를 하고 뭐 우리가 풍력 발전소 이런 걸 만들 때도 바닷속에다 어쨌든 세워야 되는 거잖아요.
그렇지.
근데 이제 밑에 뭐가 있고 또 어떻게 지형이 어떻게 될고 모르니까 이제 그런 거에 다 쓰일 수 있다.
맞아요, 맞아요.
이 기술이.
음, 음.
약간 워게임 같아요. 미리 예측하고 이걸 어떻게 처치할
아하.
하지.
것인가에 대한 부분. 왜냐면 그런 거 되게 많이 하잖아요.
그러니까.
뭐 우리나라 정부나 군대에서 막 워게임 이런 거 해가지고 되게 두뇌 싸움을 많이 하니까
미리 이렇게
네, 네.
어떻게 그것도 어떻게 보면은 그
그렇죠.
그중
일종인 것 같아요.
맞아요.
예.
좋은 사업 아이템인 것 같아요.
그래서
특히나 또 바다가 중요한 게요. 저희가 역시 또 작년에 기후변화 협약 그 컨텐츠 다루면서 얘기한 적이 있었는데, 코로나19가 사실 그 환경오염 때문에 발생했다고 하잖아요.
음,
근데 이 환경오염 중에서도 이제 기후변화, 예, 온난화, 이게 문제인데, 그게 이 바다에 대한 어떤 오염이랄까요?
기후변화. 음,
거기서도 또 발생하는 여지.
저 오존층 파괴, 그다음에 온도가 올라가서 그래서
예, 예, 그렇죠. 해수면이 온도가 올라가니까. 그래서 기후변화 관련해서 이런 얘기들 많이 하거든요. 전문가들이. 지구 온도가 앞으로 언제까지 아마 2030년이었던 것 같은데 2도 이상 오르면 정말 기후 우리가 감당하기 어려운 그런 정말 자연재해 생긴다.
음, 음,
어.
그리고 뭐 1.5도로 그래서 1.5도 상승으로 낮춰야 된다.
온도로 낮춰야 된다.
개발을 하더라도. 그리고 뭐 2도 넘어가면 뭐 해양생물에 뭐 정말 어느 정도 수준. 제가 이거 예전에 참 죄송합니다. 정확한 수치를 제가 알고 있었는데요.
이게 우리 PD님들께서 정확한 수치는 넣어주실 거니까 걱정 마세요.
예, 여하튼. 여하튼 부탁드립니다. 예, 부탁드립니다. 해서 해안 생물이 멸종이 될 거다. 그러면 저희 이 사람들이 사는 것도 굉장히 어려워지거든요. 그래서
ESG 경영에 이게 지금 무용지물이 될 수가 있죠, 지금.
예, 해양 침적 쓰레기 이미지 데이터 구축 사업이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 해서 예. <laughs> 해서 이 환경 오염, 특히 바다에 대한 부분이 중요하다는 얘기를 좀 강조했었던 거고요.
음, 네.